863회 TEEMO LOTTO TV를 시작하겠습니다. 구매 내역이고요. 어떻게 샀는지 잘 모르겠네요. 기존 월요일날 그 숫자 안에서 더하고 빼고 해가지고 산 것도 있고, 꿈 꺼가지고 꿈 숫자 연기해가지고 매칭된 거 있어가지고 연기해서 산 것도 있습니다. 이번 주는 기부만 좀 하지 말고 좀 혜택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TEEMO LOTTO TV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